정신이 나간 사람을 말하는 건가? 라고 되물으면서 그쪽과 이야기하고 싶은 생각 없다 라고 좀 선을 긋고 있고요. 뭐 머스크가 통화를 원하고 있지만 나는 그럴 생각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I'm just here to get paid. I'm just here to get paid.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월 구일 데일리 브리핑입니다. 아, 간밤 뉴욕 증시는 삼 대 지수가 모두 일 퍼센트 넘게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전날에는 이제 트럼프랑 머스크가 갑자기 뜬금없는 말싸움을 이어가면서 증시에 좀 혼란을 가하는 모습으로 증시가 흔들린 바가 있었는데 오늘은 삼 대 지수가 다시 일제히 상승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그 가운데 상승을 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우리가 기다리고 있었던 고용 지표가 되겠죠. 이 트럼프 관세 우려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시장 예상치를 웃돈 고용 수치가 나왔습니다. 십삼만 구천 명이 증가가 되는 모습을 보였고요. 실업률 같은 경우도 사 점 이 퍼센트로 시장 예상치에는 부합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일단 이 고용 숫자만 놓고 봤을 때는 미국의 노동시장이 계속해서 둔화하고 있다라는 데이터기는 한데요. 다만 크게 우려할 수준은 아님을 시사했던 데이터가 될 것 같고요. 또 고용지표 발표 직후에 주식시장이 또 강세를 나타내기도 했고 채권금리가 상승하면서 일단 간밤 발표됐던 고용지표는 시장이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덕분에 비트코인도 어제 갑자기 급락했었던 하락폭을 멈추고 오늘은 다시 한번 삼 퍼센트 정도 반등에 성공해주는 모습이 나왔고요. 십만 사천삼백 달러 선을 현재 시각 기준으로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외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됐던 글로벌 이슈들 계속해서 체크를 해보도록 할 텐데 일단 전화통화를 마쳤던 시진핑 주석과 트럼프 대통령이 실제로 만난다고 합니다. 이 영국 런던에서 고위급 무역회담을 갖는다라고 트럼프 대통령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공개를 했는데요. 여기에서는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과 러트닉 상무부 장관 그리고 미국 무역대표가 참가를 해서 중국 대표단과 함께 무역 합의의 진행을 이어간다고 합니다. 일단 전화통화로 양국의 대표들이 먼저 이야기를 했고 그리고 다시 한번 고위급 회담이 이어진다라고 하는데 스위스에서도 우리가 예상하지도 못하는 폭의 이 관세 인하 조치가 나왔기 때문에 이번 런던에서 진행되는 무역회담도 상당한 기대감이 현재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또 뭐 암호화폐 시장에 어떤 영향을 주는 이슈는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나라 또 이슈 중에 굉장히 중요한 소식이기 때문에 함께 전달을 드리려고 하는데 이 한국과 미국의 정상회담도 처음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재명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이 첫 정상통화를 아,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아, 그리고 방미 초청과 관련된 이야기도 나왔고요. 양국의 정상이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만나기로 노력하겠다라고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자, 이제 앞으로 우리나라 대통령이 아, 확정이 된 만큼 또 어떤 행보를 보여주게 될지 굉장히 아, 기대가 되고 또 어떻게 보면은 어, 걱정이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만 일단 잘 이 난관을 헤쳐나가 줄 수 있기를 일단은 응원하는 마음으로 함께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아, 그런 가운데 트럼프 대통령이 여전히 금리와 관련해서는 인하를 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연준을 강하게 압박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또 본인의 계정에 뭐라고 썼냐? Too late at the Fed is a disaster. 이렇게 연준이 아주 느리게 움직이는 건 말 그대로 재앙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유럽은 금리 인하를 열 번이나 했는데 we have We have had none. 우리는 하나도 진행을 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면서 현재 우리나라는 아주 잘하고 있다. 뭐만 빼면? 연준 의장만 빼면. 그러면서 다음번에 금리 인하는 go for a full point라고 했거든요. 지금까지 우리가 이십오 비피 인하, 오십 비피 인하 이런 식으로 뭐 영 점 이오, 영 점 오 이런 식의 금리 인하를 진행했다면 이제는 full point, 한마디로 백 비피의 인하가 필요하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바로, 어, 지금 뭐 small cut, big cut, giant cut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 게 아니라 한 번에 일 포인트를 낮춰야 될 정도로 지금 당장, 아, 연준이 금리 인하를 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강하게 압박을 넣고 있는데 과연 곧 진행될 Fed의 에프오엠씨에서는 어떤 내용이 나올지 일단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글로벌 시장 분위기는 미국과 중국이 만남을 갖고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과 일론 머스크의 이야기 추후 조금 더 설명을 드릴 거긴 하지만 그래도 어제보다는 조금 진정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고용지표 기다리고 있었던 게 시장 예상치를 상회하면서 일단은 시장이 긍정적으로 반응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덕분에 암호화폐 시장도 함께 반등을 했는데 그렇다면 암호화폐 시장 안에서만 전해졌던 이슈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도 함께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어제 시황을 통해서 이 우버에서 스테이블 코인과 비트코인 결제를 고려하고 있다는 내용을 전해드렸죠. 오늘은 애플과 X 그리고 에어비앤비와 같은 주요 빅테크들도 스테이블 코인 도입을 본격적으로 검토하고 있다는 내용이 전해졌습니다. 이 애플은 올해 초부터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들과 협의를 지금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아, 지금 X 같은 경우도 자체적으로 결제앱인 엑스머니에서 스테이블 코인을 연동하는 방안을 모색하고 있다라는 내용이 전해졌습니다. X 같은 경우는 이제 유에스디씨와 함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걸로 알려졌고요. 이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가 소유하고 있는 X 같은 경우는 아, 결제 기업인 스트라이프와 함께 협업을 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어비앤비 같은 경우는 비자나 마스터카드와 같은 기존 결제 처리 업체에 지불하는 수수료를 줄이기 위해서 스테이블 코인 도입을 아, 검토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이 에어비앤비 같은 경우는 결제 파트너사 월드페이와 함께 협의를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빅테크들이 만약 스테이블 코인을 결제 수단으로 인정을 해준다면 암호화폐 사용처가 아주 기하급수적으로 증가가 되면서 코인들의 실제 사용 사례 증가와 함께 사람들의 인식도 많이 바뀔 수가 있겠고요. 스테이블 코인의 증가는 결론적으로 우리 코인 시장 안에 유동성 증가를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전반적으로 코인 시장에 대한 투자 심리를 크게 개선시켜 줄 수가 있겠습니다. 상당히 긍정적인 이슈인데 언제부터 도입이 되는지가 또 시장 안에서는 변수로 작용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카자흐스탄의 중앙은행 같은 경우는 즉시 결제가 가능한 크립토 카드를 출시를 했습니다. 아, 은행이나 디지털 자산 거래소 그리고 핀테크 기업 등이 참석한 주요 회의에서 해당 내용이 아, 대통령의 지침으로 발표가 된 것으로 확인이 됐는데요. 아, 크립토 카드를 통해서 바로 즉각적으로 법정화폐로 전환돼서 거래가 처리가 된다라고 하고요. 중앙은행에서 직접 관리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중앙은행에서 관리하는 씨비디씨가 아니라 말 그대로 암호화폐로 결제하는 크립토 카드가 출시가 되는 사태도, 사례도 현재 파일럿 시스템으로 출범이 된다라고 하는데 여기서 얼마 정도 이 성공적으로 아, 잘 응용이 되는지에 따라서 다른 국가들도 충분히 출시를 고려해 볼 수 있는 대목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이클 세일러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을 추가 매입하기 위해서 약 십억 달러 규모의 자금 조달에 나선다고 합니다. 이 주식 발행을 통해서 비트코인 투자 자금을 마련하고 발행량을 십억 달러 규모로 늘린다라고 하는데 여러 가지 공모주를 통해서 일단은 지속적인 자금 모금을 이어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기존에 예상했던, 기존에 준비했던 자금보다도 네 배나 더 늘어난 수치라고 하는데요. 이 정도로 공격적으로 마이크로스트래티지도 계속해서 비트코인을 모아가는데 힘을 쓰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럼에도 일단 비트코인의 dominance는 과매도 구간에 들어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알트코인에 대한 기대감이 현재 시각 기준으로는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비트코인의 dominance가 육십삼 퍼센트 위를 계속 오가고 있긴 합니다만 극단적인 과매도 영역에 진입했다라는 평가와 함께 만약 과매도 구간에서 비트코인의 dominance가 하락하게 된다면 이는 알트코인들의 가격을 올릴 수 있는 alt 시즌에 대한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예상보다 알트코인의 랠리가 빨리 올 수도 있겠다라고 크립토 뉴스랜드에서는 보도를 하고 있는데요.
이 비트코인의 반감기 이후에 알트코인 강세장이 정점을 찍는 패턴은 아, 계속해서 반복이 돼 왔습니다. 다만 올해 들어서는 이 반감기와 관련된 패턴이 현재 깨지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죠. 기관과 국가 차원에서의 매집 흐름이 강해지면서 기존 사이클대로 시장이 흘러가지 않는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의 도미넌스가 아, 내려갈 때는 알트코인의 시즌이 시작된다라는 관점은 여전히 유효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의 도미넌스가 과매도 구간에 진입한 것과 맞물려서 알트코인들이 다시 한번 강한 상승을 보여줄 수 있을지 기다려 보도록 하겠고요. 다만 최근에 주요 알트코인들 조금 가격 조정을 겪었었습니다. 물론 비트코인의 가격 하락도 이유가 되긴 했는데 아, 시장 일부에서는 머스크 리스크가 아닐까 하는 입장들도 있습니다. 이 트럼프 대통령과 일론 머스크의 공개 결별로 디지털 자산 시장도 어제까지 급락세가 나왔었죠. 그 가운데 이더리움이나 xrp, 도지, 솔라나와 같은 주요 알트코인들이 대규모 청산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아, 특히 지난 이틀 동안 롱이든 숏이든 포지션 청산 규모가 무려 원화 기준으로는 사조 원에 달했다라고 하고요. 아, 비트코인과 이더의 청산 규모도 높았지만 솔라나와 도지 비율도 상당히 높았던 것으로 보여지면서 특히 그 안에 도지코인이 이름을 올린 것은 일론 머스크에 대한 영향을 받아가는 것이다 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미국 정치권 상황 악화로 인해서 변동성 급등을 롱 포지션들이 현재 버텨내고 있지 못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다만 간밤에 또 추가적으로 전해진 머스크와 아, 트럼프 대통령의 내용도 함께 업데이트를 해드리자면 일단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조금 한 발 물러서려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 이제 그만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말을 본인이 리트윗을 하면서 공감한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기도 했는데 다만 트럼프 대통령은 여전히 심기가 불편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아, 머스크와 통화를 할 것인가 라는 지금 질문들이 기자회견실에서 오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중국과 통화할 것인가 라는 질문을 받았다면 갑자기 이제는 머스크와 통화할 것인가 라는 질문을 공식적으로 받고 있는 트럼프 대통령인데요. 일단 머스크랑 통화를 할 건지 말 건지 라는 내용을 놓고 나는 정신이 나간 사람과 말을 할 뭐 생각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정신이 나간 사람을 말하는 건가 라고 되물으면서 그쪽과 이야기하고 싶은 생각 없다라고 좀 선을 긋고 있고요. 뭐 머스크가 통화를 원하고 있지만 나는 그럴 생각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두 사람 간의 통화 내용이 계획이 돼 있다라는 보도들이 나왔었는데 어, 지금 또 오늘 기준으로는 일단 트럼프 대통령이 통화할 계획이 없다라고 선을 그으면서 아, 일단 일단락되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아, 이런 이슈로 인해서 어, 물론 어제 테슬라도 두 자릿수 정도 급락하는 모습이 나왔었지만 오늘도 바로 반등을 했거든요. 암호화폐 시장에서도 관련된 코인들의 변동성이 일시적일 수 있다라는 건 주의를 해보시는 게 좋겠고요. 그리고 유월 구일에 이 에스이씨에서 디파이와 미국 정신이라는 주제로 round table을 다시 한번 개최합니다. 여기에서 이제 나오는 디파이와 관련된 주제들을 놓고 디파이 관련된 코인들이 단기적으로 변동성을 보일 수 있다라는 것도 주목을 해보시는 게 좋겠네요. 자, 그렇다면 현재 시각 기준으로 아, 파이어 차트에서 암호화폐 상황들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차트 상황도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비트코인의 dominance는 소폭 더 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육십삼 점 팔 퍼센트를 지나가고 있고요. 전반적인 차트의 모습을 놓고 봤을 때는 아직까지 시장의 약세가 조금 더 강한 모습이죠. 사 일의 트렌드를 알려주는 파이어 트렌드는 사 퍼센트 정도만이 가격 상승을 예측을 하고 있고요. 구십오 퍼센트가 무려 오는 사 일 동안 더 많은 종목들이 하락할 것이다 라는 것에 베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알에스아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 시장의 추세를 보는 건데 팔십오 퍼센트 정도가 여전히 숏에 대한 비중이 크기 때문에 일단 주말까지 암호화폐 시장의 약세가 이어질 수 있겠다라는 거 이 파이어 차트를 통해서 먼저 점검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그 가운데서도 비트코인의 모습을 함께 체크를 해보도록 할 텐데 일단 숏에 대한 시그널 이후로 가격 급락이 나왔었던 비트코인 다시 한번 파이어 라인 위를 웃돌면서 현재는 롱에 대한 포지션과 함께 파이어 라인 위에서 캔들이 그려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만 단기와 장기 추세가 모두 하락을 가리키고 있는 가운데 어느덧 캔들은 이 저항 라인까지 올라와준 모습이거든요. 십만 오천오백 달러 정도를 뚫고 올라가게 된다면 추세 전환으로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가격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키워볼 수가 있겠고요. 십만 오천 달러를 가격이 웃돌 수 있을지가 일단은 가장 중요해 보입니다. 추가 상승과 관련해서는 저항 구간에서 비트코인의 가격이 상승을 해줄 수 있는지를 체크를 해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파이어 시황이었고요. 저는 내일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